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그 중동에서 그 복음이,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어서 우리를 영원히 죄 없게 하신 보증으로 부활을 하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50일 만에, 그리고 예수님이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신 지 10일 만에 성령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다락방에서 모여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에게 성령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에게 성령을 받은 도장을 딱 찍었죠. 너는 내 거. 하나님께서 성령 그 확실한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구원받은 증거를. 그래서 이제 그 성령을 받은 성도들이 이제 예루살렘과 그 다음에 이제 사마리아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이 중동에 있는 그 이집트 그쪽으로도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북부 아프리카가 이 복음이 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이 생기면서 그곳에서 이제 복음이 활발하게 전파가 되었는데, 그 가운데서 이제 이집트가 구원받은 백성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복음으로 활발하게 일어나는 가운데서 이제 로마 카톨릭에 의해서 이슬람이 만들어지면서 결국은 그 이집트가 641년에 이슬람에 의해서 이제 망하게 됩니다. 그 이슬람이 이제 정권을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러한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믿는 백성들이 믿음을 그 후손들에게 계속 전수를 하면서 이 복음을 계속 전하면서 11세기까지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이 이슬람보다 많았다고 합니다. 11세기까지. 그런데 이제 11세기가 이제 지나면서 이슬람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슬람으로 이제 사람들이 넘어갔고, 그러는 가운데서도 끝까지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자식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까지 이렇게 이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은 한 10%, 이집트 인구가 이제 9천만인데요. 10%인 그 900만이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뭐 이들이 정말 이제 복음이 있어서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은 의인된 성도가 이제 거듭난 성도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아니하고 그냥 이 복음을 모르고 예수님 피로 영원한 죄사함 받아 의롭다라는 복음은 모르면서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집트에 있는 백성들, 예수님을 부르는 순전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부르는 이 백성들, 거듭나지 않은 백성들을 다 거듭나게 하셔서 마지막 나팔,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질 때 이집트 백성들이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으로 다 태어나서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하늘로 올라가는 그 일에 이집트 백성들, 네, 하나님이 거듭나게 하셔가지고 하늘로 올리우실 것입니다. 그 약속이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그 거의 뭐 예슈아, 예수님을 예슈아라 그러잖아요. 그죠? 예슈아. 원래 이름이 예슈아라고 이제 그 히브리 사람들도 예슈아라고 그러고요. 예, 예수님, 예슈아. 우리 이제 한국 사람들은 예수님이라고 하는데, 예슈아를 이제 부르는 장면과 그리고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찬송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집트에 예수님을 부르는 수많은 백성들, 정말 하나님께서 저들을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이집트 백성들의 모든 죄, 온 인류의 모든 죄가 단번에 영원히 씻겨져서 영원히 의로워졌다, 죄 없다. 이 말씀이 저들에게 물밀듯 들어가서 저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확실하게 거듭나서 성령을 선물로 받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줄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또한 이집트에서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가 참 복음을 전하는 때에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시고 그래서 이집트의 사람들이 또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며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거의 한 10분을 외쳤다고 합니다. 네, 저 얼마나 간절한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이요, 정말 이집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또 때가 되면 그들에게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이 이 복음이 물밀듯 들어와서 확실하게 다 거듭나기를 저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임마누엘 찬송을 듣겠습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이 찬송이거든요. 제가 좀 찾겠습니다. 임마누엘 이집트 찬양. 자, 당신의 백성이 믿음을 선포합니다. 당신의 믿음을 간직하고 당신은 우리의 목자십니다. 당신의 은혜로 우리를 덮으셨습니다. 임마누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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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전쟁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마다 당신의 성령의 증거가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봅니다. 당신은 우리가 당신께 속해 있고 우리를 만족할 수 있는 분은 당신이 아니면 없습니다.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 임마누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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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누엘.
당신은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당신의 말씀은 우리 발의 빛입니다. 당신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성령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임마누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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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누엘. 네. 네. 임마누엘 찬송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임마누엘이라는 뜻이 뭐냐 하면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신을 섬긴다 그러면서, 그쵸. 하나님, 그쵸. 자기 신을 향해서 막 열심과 봉사를 하고, 그러면은 이제 그 신이 마음을 갖다 그 어떤 진노의 마음을 돌이켜가지고, 네. 나를 기뻐해서 뭐 이 세상에서 복되게 살아가게 하겠지. 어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죠? 그것이 이제 종교입니다. 종교. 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신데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 죄를 씻기 위하여. 임마누엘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찬송가 있죠. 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그러니까 이 창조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가 그쵸? 우리의 하나님은 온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그 상상 속에서 만들어진 그런 신하고 틀려요. 음양 카톨릭이 그 섬기는 그 루치퍼하고 틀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알고 있어요? 막 내가 막 몸부림치면서 막 고행하고 열심히 해야지 막 이렇게 마음이 움직여가지고 나를 도와주는 어떤 그 신으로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죄를 씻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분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기 때문에 여러분 죄를 씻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보배 피를 흘려서 그 모진 고통, 머리에 가시면류관이 씌워지고 손과 발에 못이 박혀지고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녹슨 세계의 그 못으로 망치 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자, 예수님은 여러분 죄를 그 고통, 또 로마 병정이 이 가슴하고 이 허리 밑에를 창으로 찔렀잖아요. 그죠? 그 피가 막 쏟아져 나오면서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여러분 죄값 대신 담당하시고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단번에 영원히 씻었습니다. 그래서 이 피키사 나오는 대로 의롭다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의롭다 선포하신 보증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수님 피로 영원한 속죄 받아들여 의인으로 태어나서 성령을 받고 천국에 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임마누엘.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여러분의 죄를 씻기 위하여 여러분을 살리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어요. 임마누엘. 그래서 예수님이 죄값 다 치르고 우리 죄를 다 치르고 내 죄가 영원히 씻겨졌기 때문에 내 안에 성령이 들어오셨죠. 그분이 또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이 성령님이고 성령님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제 안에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냥 뭐 막연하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겠지?
가 아니에요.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십니다. 그 성령은 바로 하나님의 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천국을 이야기하고 지옥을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의 보혈이 네 죄 영원히 씻어서 의로워 깨끗해. 이 말씀은요, 네, 실제로 내 안에서 이루어진 말씀이기 때문에 그 성령께서 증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성령께서 하나님이 보시는 그 눈으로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고 지옥을 저 영원한 불못에 가는 그 고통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이 있기 때문에 영원한 세계를 봅니다. 내가 영원히 들어갈 천국을 봅니다. 내가 복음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제 가지 않는 영원한 지옥을 봅니다. 믿음의 눈으로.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되었다 이 복음을 거절하면은 여러분은 여전히 죄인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눈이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 내가 천국을 갈 거야 막 이런 생각을 한다든지, 나는 지옥을 안 가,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천만의 말씀이죠. 여러분에게 불순종의 영인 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끝까지 지금 이 복음을 거절하기 때문에 주여 이 죄인을 뭡니까? 여러분의 입술로 증거하잖아요. 여러분이 영원한 여러분이 그 죄인이라는 거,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믿고 있는 거짓교리 팽개치고, 거짓교리가 뭐라고요? 예수님이 원죄만 씻었네. 앞으로 지는 죄는 회개하고 자백해야 씻어지네. 이게 가짜교리예요. 이 가짜교리 믿음은 영원한 불못입니다. 죄사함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음녀 로마 카톨릭은 완전히 그냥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기 위해서 만든 로마 카톨릭 음녀 조직이기 때문에, 음녀 카톨릭에 속한 자들 카톨릭에서 탈출하고, 그리고 이 예수님 피로 얻은 영원한 속죄의 복음 받아들여 의인으로 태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복음으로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찬송을 들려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